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2023년 5월 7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먼저 위성 영상입니다. 서해, 군산, 광주, 강릉지역, 동해 섹터의 다충운 구름대는 운저고도 11,000피트입니다. 광주, 제주, 남해지역, 대구지역, 포항지역 섹터의 다충운 구름대는 운저고도 1000피트 내외입니다. 다음은 레이더 영상입니다. 군산, 광주, 강릉지역 섹터의 강수는 낮 13시까지 내리다가 그치겠으며 제주, 남해지역 섹터의 강수는 오후 18시까지 내리다가 그치겠습니다. 다음은 시정입니다. 강수가 내리는 지역의 가시거리 5km 내외이며 광주 서부 섹터에는 1km 이하인 지역 있습니다. 다음은 바람입니다. 제주공항에는 강풍경보가 오후 15시까지 발효 중입니다. 군산, 광주, 제주, 남해지역, 대구지역, 포항지역 섹터에는 바람이 10에서 20노트 불고 있고 해상에는 바람이 20에서 30노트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비가 내리는 지역으로 가시거리 5km 이하가 되겠습니다. 착빙은 군산, 강릉지역 북부 섹터 5,000피트 이상의 약한 착빙 예상되며 난류는 광주 섹터 3,000피트 이하의 보통 난류 예상됩니다. 오늘의 강수 예상입니다. 오후 15시까지 군산, 강릉지역 남부 섹터에 비가 내리겠고 광주, 남해지역, 제주, 대구지역, 포항지역 섹터에는 오후 18시까지 비가 내리다가 차차 그치겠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밤 21시까지 광주, 남해지역, 대구지역, 포항지역, 제주 섹터 5,000피트의 구름 많겠고 오후 18시까지 10,000피트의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남부지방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밤에 중부지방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오후 15시까지 군산 섹터, 오후 18시까지 광주, 남해지역, 대구지역, 포항지역 섹터, 밤 24시까지 제주 섹터에 가끔 비가 오는 곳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제주 섹터 5에서 20mm, 군산, 광주, 대구지역, 포항지역 섹터 5mm 내외입니다.
광주 남해 지역, 대구 지역, 포항 지역 섹터에 바람이 순간 풍속 38노트로 강하게 불겠고 급변풍도 나타나겠습니다. 이상으로 5월 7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